자, 여러분들 오늘 야마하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여러분들께 실시간 영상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
자, 경기
중간에는 타이어 굴리기 뭐 대회가 이루어지고 있고, 옆에는 뭐 kids riding school, 뭐 굉장히 많은 부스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.
앞에 보이는 타이어를
족구 대회도 열리고 있고요. 오늘 얼마나 많은 바이크가 왔는지 저기 주차장에서 제가 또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러분들 주차장인데요. 와, 진짜 많이 왔죠? 제가 봤을 땐 한 1000대는 그냥 넘게 왔을 것 같은데 끝이 없습니다. 저 안에도 주차가 돼 있고 여기도 주차돼 있고 굉장히 많은 바이크가 주차되어 있습니다. 뭐 주차장도 잘 마련해가지고 막 들어올 때 혼잡하거나 이런 거는 없었어요. 네. 정말 많은 바이크가 참가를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뭐 참가 못 하신 분들 좀 아쉽겠지만 내년이나 뭐 다음에 또 다른 행사 있으면 그때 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앞으로 더 재밌는 컨텐츠 많이 나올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류석이었습니다.